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임업인이나 또 자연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는 정말 좋은 임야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전라북도 무주군 설천면 소천리, 임야는 27,180평입니다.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로 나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벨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먼저 위성사진으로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설천면 사무소에서는 약 2km 거리에 본 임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양옆으로 국유림이 약 5만 평 붙어 있습니다. 임야 27,180평, 평당 2,300원에 아주 싸게 나왔습니다. 특히 경영체 등록해놨습니다. 또 산지관리사 그 등록필 해놨습니다. 지금 현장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주인공께서 지금 그 산지관리사 바닥 면적 60평이죠. 그리고 관리사 면적 15평 지으려고 터를 갖고 있는 모습입니다. 관리사는 통나무를 지으시려고 아주 계획을 잘 잡으셨더군요. 국유림 5만 평 붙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또 정남향입니다. 겨울에 도랑물, 마르지 않는 도랑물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장의 모습입니다. 앞에는 벌목한 임야, 바로 맞은편에 있는 정남향 27,000평입니다. 계곡의 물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본 동영상은 주인께서 직접 촬영한 것입니다. 또 본인이 직접 산지관리사 지으려고 직접 또 손수 나무를 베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로 나옵니다. 자연인으로 살아가기에 매우 적합한 곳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평당 2,300원이면은 매매가는 몽땅 6,200만원입니다. 미니 포크레인이 올라간다고 하니까 직접 그 산을 경영하시기에는 딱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임업경영체 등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는 국유림 한쪽에는 43,130평, 한쪽에는 또 5,460평, 또 한 필지가 더 있는데요. 그 부분은 제가 아직 확인을 못했습니다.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 조판 임야 27,180평, 평당 2,300원에 아주 싸게 나와 있습니다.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로 나옵니다.
산은 단순한 것 같지만 많은 것을 내어줍니다. 또 몸과 마음을 치유할 수 있고 행복을 찾아주기도 합니다. 경치 좋고 물 맑고 계곡 잘 접한 임야, 단점이 있다면은 전기 인입이 약간 어렵습니다. 마을, 나린마을에서 약 1km 지점에 있다 보니까 전기 인입에는 약간의 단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은편에는 벌목을 다 해놓은 임야입니다. 정남향이면서 또 양쪽으로 국유림 5만 평 잘 접하고 있는데요. 올라가는 길을 주인께서 다시 한번 그 동영상을 통해서 저에게 보내주셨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에 설산도 나름대로 아름답죠. 저희 산 맞은편 벌목된 임야를 보고 계십니다. 무주하면 겨울에 눈도 좀 많이 오는 편입니다.
오예. 넓다.
계획을 잡았다가 나름대로 또 다른 사정이 생겨서 어쩔 수 없이 내놓는 임야 27,180평 평당 2,300원에 나와 있습니다. 매매가는 전부 6,200만원에 급매매합니다. 남향, 경사도는 남향 쪽으로 25.3도, 남서쪽으로 23.2도, 북서쪽으로 24.5도가 나오네요. 소나무가 약 31.8% 정도 나옵니다. 표고는 400에서 500, 임업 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고요. 산지관리사 등록필 해놨습니다. 설천면 사무소에서는 2km, 나린마을에서는 1km 정도 올라가야 되지만 미니 포크레인이 올라가기 때문에 진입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으리라 봅니다. 다만 차량은 올라갈 수가 없고, 아까 말씀드린 단점은 전기 인입에는 다소 문제가 있다 보니까 소유주께서는 원래 산지관리사를 지어서 그 지붕에다가 태양광, 태양열 설치를 해서 전기를 생산 사용하려고 하셨다고 하십니다. 정수하지 않고 그냥 라면을 끓여 드셨다고 하는 물이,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 도랑 접한 임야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로 나옵니다. 여기는 아마도 가을철 되면은 이렇게 능이버섯도 나지 않나 생각합니다. 본 임야에는 상수리나무, 소나무, 또 기타 활엽수로 되어 있고요. 나무 나이는 21년에서 30년 정도 됩니다. 특히 토양이 좋아서 양토로 나옵니다. 양토 하면은 우리가 늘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흙 점토의 함량이 25%에서 37.5%를 양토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곳에서는 산양삼, 또 고비, 곤드레, 곤달비, 원추리, 산마늘, 또 오수리 등 산나물 종류가 잘 되고요. 나무 쪽으로는 오미자, 오갈피, 산초나무, 또 음나무 등 다양한 또 산약재 나무도 잘 자라는 양토에 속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곡, 노랑물이 아주 맑습니다. 사계절 물이 마르지 않는 곳, 이런 곳에 자연인으로 살아가도 좋고 또 임업, 임산물 채취도 제가 볼 땐 괜찮습니다. 마을에서도 약 1km 적당한 거리에 있죠. 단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 인입에만 문제가 좀 있습니다. 태양광 설치를 해서 이용하시면은 전기 문제도 해결되리라 봅니다. 자연인으로 살아가기에 충분히 조건을 갖춘 아름다운 임야, 멋진 임야입니다. 27,180평, 평당 2,300원씩, 매매가는 전부 6,200만원에 급매매합니다. 이런 물건 놓치지 마시고 구입하셔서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